스승님 이호섭 선생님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호섭 월드.
네.
오늘 많은 분들이 채팅 쳐주고 계시네요.
네, 한 번만 짧게 더 받아볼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첫 오늘 첫 남성이네요.
오.
네.
네, 진짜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laughs> 자.
네, 어떤 노래 한번 해보실까요?
대전 부르스 해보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오, 그래요. 예, 한번 해볼게요.
네.
시작.
잘 있거라 나는 간다. 이별의 말도 없이 떠나가는 새벽열차 대전 발령시 오십 분 세상은 잠이 들어 고요한 이 밤 나만이 소리치며 울 줄이야. 하하 붙잡아도 부리치는 목포행 환행열차.
네.
음, 노래 좋, 목소리도 좋고 그 매력 가진 목소리예요.
자. 오.
감사합니다.
개성 있는 목소리.
그렇습니다.
네.
네, 워낙 좋아서 제가 끝까지 네, 다 들어봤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좋은 노래고 그런 노래를 잘하는 노래입니다. 자, 이 노래는 이제 감정 위주의 노래이기도 하고 조용필 선생님이 불렀을 때는 또 약간 호소력도 있었죠, 그죠?
네. 네.
음.
네, 그래서 여기서 저리 끌어 나는 간다 이런 버전도 있을 수 있고 저리 끌어 나는 간다 이런 버전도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어느 게 좋다 아니면 어느 게 옳다 이런 것은 아니고 그것은 사람마다의 취향의 문제겠죠.
네.
네, 그래서 여기다가 네, 저리 끌어 요런 발음하고 저리
아, 네. 네.
끌어 발음의 스피드만 조금 좀 빠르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에요.
맞아요.
아,
네, 자, 그래서 자를 저 느리게 아니라 자 먼저 까져 꽂아 놓고 저리
자.
네.
끌어 발음 하나하나를 스피드하게 시작.
잘 있거라 나는 간다.
네, 그 다음에
이별의 말도 없이.
자, 그렇죠. 이별의 말도 없이 이제 요거 하고 이별의 말도 없이 어떤 차이가 있게 느껴지나요?
네. 어, 이 번이 더 <laughs> 좋은 것 같아요.
음. 앞에 거는 조금 좀 더 복부의 힘이 연동이 안 되니까
네.
음.
네.
다 이어져서 부르는 것처럼.
그냥, 어, 그냥 줄줄줄줄 그냥 어, 줄줄이 사탕처럼 막 이렇게 막 엮여져 있죠.
음.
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노래의 구조적인 질서가 잘 안 느껴지고 뒤에 거는 이별의 망을 이별의 한 묶음 망을 한 묶음 또
네.
어, 지.
또 한 묶음 시. 네, 이별의 망을도 없이 구조가 딱 돼 있죠. 시작.
네. 이별의 말도 없이.
음.
오, 어때요?
좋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아, 확실히 어, 분위기 있는 그런 감정 위주의 노래지만 그 속에서도 이런 어떤 말하자면은 어, 그 음절의 나누기, 그다음에 그것을 이용한 구조 이런 것들이 그림으로 눈에 보이는 것 같아요.
음.
그죠?
네.
네, 자, 떠나가는
떠나가는 새벽 열차.
자, 요거는 이제 그 감정에 주로 포인트를 두고 부른 노래고 조금 전에처럼 이렇게 발음을 가지고 구조적으로 한번 해보세요.
네.
시작.
떠나가는 새벽 열차.
나이스.
좋다.
아, 감사합니다.
어때요? 어떻게 변했어요?
어, 아까보다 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감정에만 너무 몰입을 해서는 된다, 안 된다?
네. 안 돼요.
안 된다는 겁니다.
<laughs>
어, 노래는 뭐냐면은 감정은 극히 일부에 해당되는 것이지 노래의 전부에 해당되면은 될 수는 없는 거예요.
네. 네.
오히려 노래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감정보다는 발음 발성이죠.
발음이요.
그죠? 네, 그래서 발음 발성을 잘 하는 가수야말로 일류 가수가 되는 거죠.
네. 네.
네,
지금 가진 게 촉촉한 느낌이라 조금 더 날카로움이 더해지고 이렇게 힘이 실리면은 훨씬 좋아지는 노래가 되거든요.
그렇죠. 네,
네.
아,
본인이 그 남성적으로 이렇게 예, 아주 어, 흉성이 굉장히 좋은 그런 느낌을 갖고 있는데 이게 구조적으로 돼 있어야지 만약에 흐물흐물하게 되면은 오히려
네.
음.
그 매력이 없어져 버리죠.
아,
음.
그렇죠. 그리고 오히려 더 탄탄하게 발음을 해줘야 돼요.
네.
대점.
대전 발령시 오십 분.
그렇죠. 그 다음에
세상은 잠이 들어 고요한 이 밤.
좋아요. 자, 여기 이제 발음은 이제 정확하게 하려고 다 했고요. 이제 음절 나누기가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세상은 요게 한 묶음, 잠이 한 묶음, 들어 한 묶음, 고요한 한 묶음, 이 밤, 이렇게 음절이 나눠졌죠.
맞습니다. 네.
세상은 잠이 들어 고요한 이 밤, 이렇게 구조화가 돼야 되죠.
네.
시작.
세상은 잠이 들어 고요한 이 밤.
또 나만이
나만이 소리치며 울 줄이야.
헤이
하하 보슬비에 젖어가는 목포 행완행열차.
헤이. 그렇죠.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감정을 뭘 하면은, 전화 주신 분은 기본적으로 두성을 가지고 감정을 만든단 말이에요.
네, 네, 어, 네,
기본적으로 두성을 가지고 만드는 것은 자기 감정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어, 그 감정은 시시각각으로 바뀌는 감정이라서 믿을 바가 못 되는 감정이죠.
어, 아, 네,
음, 그래서 뭐냐면은 성대에서 한 이십 정도를 떨어뜨리면은 그 사이에 에, 두성이 들어와서 감정이 되는데, 네, 그래서 하, 할 때 어, 이렇게 줄 수도 있고요.
네, 네,
하, 이렇게 줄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자기 마음이죠, 그죠?
네,
네, 그런데 에, 일단은 성대의 소리가 붙어 가지고 있는 소리거나 아니면 성대에서 십 내지 이십을 떨어뜨려 요 뒤에 맑은 소리가 따라다니잖아요.
네,
이것은 뭐냐면 성대에서 십 내지 이십을 떨어뜨려서 두성을 만든 거고, 아예 붙여서
어,
붙잡아도 뿌리치는 이렇게 가도 되고요.
네.
네, 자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하, 붙잡아도 부리치는 목포 행완행열차.
네, 그렇죠. 지금은 이제 자기 감정을 떼고 이제 성대에서 십이, 십을 떨어뜨려서 이제 우리가 구조적인 그런 이제 감정으로 바꿨단 말이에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진짜로 내가 낼 감정은 뭐냐? 감정을 대신하는 장치를 가지고 남들한테 감정을 내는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거.
아.
혹시 어떠어떠한 장치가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laughs>
감정으로 보이는 거. 네.
뒤, 뒤집거나, 네.
뒤집거나
아.
두성 쓰거나 임팩트를 쓰거나, 네.
임팩트거나, 네. 그 다음에 발성을 주거나, 그 다음에 마지막 음절일 때는 으으으 해서 두성 더하기
네. 아.
복부 바이브레이션
어, 이걸 주거나.
아 네.
네. 자, 그래서 어, 여기다 보면은 저리 꺼라 나는 간다 에다가 잘 뒤집었습니다.
뒤집었고요.
그죠? 잘 꺼라 나는 간다. 두성
복부 바이브레이션
네.
복부 바이브레이션. 자, 시작.
흐느끼듯이
저리 꺼라 나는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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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그 다음에 이별의 말도 없이, 아까 우리가 음, 음절 나누기로 했는데 이별의 말도 없이, 내가 지금 직접 우는 게 아니라 지금 뭘 했냐면은 이별의 말 뒤집었고 얼투 또 뒤집었고
<laughs> 네. 네.
뒤집으면서
투 복부 바이브레이션 투 없이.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내가 우는 게 아니라 감정 중이 아니라 네,
네.
장치를 가지고 낸 거죠.
장치를 가지고 감정처럼 내가 속이는 거예요. 마술, 마술, 마술사가 대중의 눈을 속여서 하는 거지 진짜로 그냥 뭐 자유예술상 없애버린 건
네.
네, 마법사가
아니잖아요.
네.
아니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그냥 마법사처럼 이렇게 나는 실제로 지금 뭐냐면은 자유의 여신상을 없앤 건 아닌데 마치 대중들 눈에 속임수로 이렇게 에, 자유의 여신상을 없앤 것처럼 그 보이게 만드는 겁니다.
음.
그죠?
네.
마찬가지로 나는 울지 않으면서 진짜로 우는 것처럼 남들한테 속이는 거예요. 네. 이별의 말도 없이. 시작.
이별의 말도 없이.
그렇죠. 떠나가는 새벽열차인데 떠나가는 새벽 열차 이렇게 했다면은 떠나 이게 뭘까요?
네. 갈성이요.
그렇죠.
그렇지. 자, 이거 시작.
떠나가는 새벽열차
잘한다. 헤이.
대전 발령시 오십 분
오, 좋았어. 세상은
세, 세상은 잠이 들어 고요한 이 밤 나만이 소리치며 울 줄이야.
좋다.
아, 붙잡아도 부리치는 목포 행완행 열차.
아, 잘하셨습니다.
잘했습니다. 오, 좋아요.
음.
감사합니다.
느낌 완전 다르죠?
네.
네, 이제 잘하는 김에 마지막 것도 목포행 완행열차 이러면 어떨까요?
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차에다가 뒤집노 시작.
목포 행완행 열차.
처, 처, 처. 그렇지, 목포행.
자, 목포 행완행 열차.
그렇지.
어우, 잘하셨어요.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네.
감사합니다.
네, 이인현 선생님이 신동 천재 났습니다. 캬, 여현미 캬 죽인다,
<laughs>
죽인다, 죽인다, 죽인다가 많이
죽인다. 아?
감사합니다.
나오네요.
나예림도 죽인다, 죽인다.
죽입니다. 네.
아,
네, 아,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음. 네, 그래요. 요렇게 이제 어, 발음은 좀 스피드하게, 네, 그다음에 나머지 감정을 본인
네.
네.
감정으로 하지 마시고, 네, 이렇게 성대에서 한 십, 이십 정도 떨어뜨린 후에 에, 감정은 대신에 네 가지 장치로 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래요. 잘 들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